네, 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오늘 금희가 출시해가지고 간략하게 이 성능 후기랑 가이드를 한번 정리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금희의 전투 스타일은 공명 스킬이 되게 핵심이고, 평타 4타를 쳐가지고 공명 스킬을 강화해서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이 공명 스킬이 누커급의 딜을 넣는 타입의 그런 메인 딜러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콤보가 기본적으로 에코 스킬 Q, 그 다음에 공명 스킬, 그 다음 평평평평, 그 다음에 공명 스킬, 또 공명 스킬, 평평평평, 공명 스킬. 이 마지막 공명 스킬의 데미지가 굉장히 세요. 그래서 근데 이 무조건 이 기본 사이클을 따라가기보다는 먼저 공명 스킬을 쓰고 평타를 쓰잖아요. 평타를 4타만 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평타 사이에 이 스킬을 이제 쓰셔도 됩니다. 만약에 앞에 내가 E를 못 썼으면은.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스킬을 쓴 다음에 평타 4타를 쳐서 이 스킬을 강화하고, 그 다음 이 스킬을 쓴 다음에 다시 또 이 스킬을 쓰고 평타로 강화시켜서 마지막 최종 강화되는 이 스킬, 이 공명 스킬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변주로 등장할 때는 바로 공명 스킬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변주로 등장하고 에코 쓰고 공명 스킬 쓴 다음에 강화된 공명 스킬 쓰고, 그 다음 평평평평, 마지막 강화된 공명 스킬 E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보자면은 이제 1순위는 당연히 이제 태평성대인데 금희의 전용 무기죠. 요게 일단은 속성 피해 보너스가 가지고 있고, 요게 그리고 공명 스킬 피해 보너스를 증가시키고, 이게 12초간 이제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공명 스킬을 이제 또 발동시키면은 축복이란 거 얻게 되고, 이때 또 공명 스킬 데미지가 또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이 전용 무기는 금희한테 되게 아주 알맞는 그런 전용 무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전용 무기를 내가 안 뽑았다, 안 뽑을 거다 그러신 분들은 2순위로 기염의 전용 무기를 이제 끼시면 됩니다. 청룡의 천장 끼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금희가 이 옵션을 제대로 받긴 힘들어요. 그나마 속성 피해 보너스를 받을 수 있긴 하지만 크리티컬도 붙어 있어서 2순위로는 그 다음 무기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3순위로는 상시 무기인 푸른 물결의 빛을 이제 추천드리고, 마지막 4순위가 이제 사성 무기인데 요건 이제 패스 무기예요. 가을의 무늬 아시죠? 크리티컬이 붙어있는 유일한 대검 무기인데 요거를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코를 설명드리자면은 제가 사실 공명 효율로 세팅을 했어요. 근데 써보니까 공명 효율보다는 그냥 공격력이나 회절 피해를 쓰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습니다. 이 메인 딜러인데 메인 딜러한테 공명 효율을 주는 거는 솔직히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 공명 효율을 제대로 받을 거면은 이 금희라는 캐릭터가 돌파가 일단 풀 돌파가 돼야 돼요. 그거 아닌 이상은 사실 저거를 효율을 제대로 받을 거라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애초에 공명해방 스킬 쿨 타임도 24초고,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명함만 쓰실 분들은 공명 효율보다는 이제 공격력이나 회절 피해를 3코스트에서 챙겨가지고 43311로 맞추시는 것을 이제 추천드릴게요. 예, 4코스트는 당연하게 치명타 옵션을 챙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스킬 순서는 사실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공명 회로를 먼저 이제 육성을 해주냐, 공명 스킬을 먼저 육성해주냐. 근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회로, 스킬, 해방, 평타 이 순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어차피 이 스킬 육성은 거의 다 같이 올리는 것도 있다 보니까 회로랑 스킬은 같이 빠르게 육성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런 순서로 스킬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합인데요. 조합 같은 경우에는 협동 공격이 가능한 공명자를 섞어서 금희의 스택을 빨리 쌓을 수 있게 만드는 게 좀 핵심입니다. 근데 이게 차이가 진짜 커요. 이 스택을 풀 스택을 쌓냐 안 쌓냐에 따라 데미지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협동 공격에 아주 능하고 서브 딜러로도 되게 맞춤 그런 캐릭터인 음림을 많이 추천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내가 음림도 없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공명 스킬 버프라도 주기 위해서 도기를 쓰는 편도 있고, 또 도기 같은 경우에는 쉴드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이점도 있어서 그 다음 차순위로 추천드리는 편이고, 거기에 플러스 뭐 벨리나 설지를 넣어도 되지만은 연무를 쓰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이때는 도기가 서브 딜러라고 하는 것보다는 도기는 약간 좀 쉴드 그리고 버프 위주로 활용된다 보시면 되고요. 연무가 협조 게이지도 굉장히 빨리 채우고 얘가 또 협공에도 되게 능한 캐릭터예요, 연무가. 그래서 만약에 음림도 없다 이러신 분들은 도기, 연무 뭐 이런 선택지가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조합을 짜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도기랑 연무도 못 키웠다, 그래서 애매하다 그냥 이러신 분들은 그냥 금이랑 방랑자, 회절 방랑자 있잖아요. 이렇게 둘이 넣고 그냥 그 뒤에 이제 벨리나나 설지로 힐러로 해서 일단 이렇게 간 다음에 말씀드린 위에 캐릭터들을 좀 육성을 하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택을 빨리 쌓을수록 금이는 굉장히 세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추천드리고, 돌파는 어차피 할 사람들은 할 거고, 돌파 효율은 2돌부터 효율이 제대로 나옵니다. 어설프게 1돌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은 2돌 주차를 좀 많이 할 거고, 더 나아가서 3돌 주차도 많이 할 건데, 그냥 2돌부터 효율이 가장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금희에 대한 간략하게 좀 성능과 후기 그리고 가이드를 간략하게 작성해봤는데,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